수행을 한다는 것은 어느 경계를 부딪혔을 때, 음, 강한 경계, 강한 어떤 장애라든지 그런 외부의 대상과 내가 부딪혔을 때, 에, 내 이제 오온이죠. 오온이 부딪혔을 때, 음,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둘을 놓고 비교해 보면, 어, 그동안 내가 수행을 어떻게 해왔는가, 이런 부분들이 스스로 어느 정도는 점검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선지식을 꼭 찾아가서 내가 어떤 인가를 받거나, 어, 어떤 나의 수준을 확인하는 것도 좋지만, 그러기 전에 스스로 어느 정도 나의 수준을, 어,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. 자기와 가까운 사람과의 어떤 문제가 발생됐을 때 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, 내가 그 상황에 어, 얼만큼 어느 정도 강도, 어느 정도 깊이로 머물러 있는가, 집착해 있는가를 에, 알아차림을 하게 되면, 그러니까 이 알아차림이 기본적으로 의식의 습관이 된 사람한테 이제 하, 하는 말이죠. 그래서 그 알아차림의 의식의 바탕이 된 사람은 이렇게 스스로 어느 정도는 자기 자신의 수준을, 수행의 수준을, 의식의 수준을 점검할 수가 있다. 그 이제 부족한 거는 이제 뭐 스승님을, 선지식을 찾아가서 또 수행을 하고 그러면 되겠죠.